그러니까 효도계약서 쓴다는 게 증여를 한다는 의미거든요. 증여를 하면 이제 증여세를 부과되겠죠. 근데 요즘 뭐 솔직히 그 부동산 가격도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. 이 증여세가 만만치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대신에 제가 이제 추천하고 싶은 게 유언대용신탁 등기인 거죠. 그러니까 유언신탁 계약서를 쓰고, 그러니까 그게 이제 효도계약서 기능을 하는 거예요. 유언대용신탁 계약서 쓰고 이제 신탁 등기를 하면 이 증여처럼 그 자녀들한테 명의가 이전되는 거고요. 나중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이게 상속재산으로 돼서 상속이 일어나는 거예요. 예, 그런 과정이 되는 거죠. 유언대용신탁 그 절차를 보면 일단 뭐 신탁 계약서를 만들어요. 예, 신탁 계약서에 지금 내가 효도계약서에 쓰고 싶은 내용을 신탁 계약서에 쓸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그 뭐랄까 서로 간의 계약이기 때문에. 그래서 거기다가 만약에 이러이러한 조항을 갖다가 안 해준다. 그러면 내가 바로 신탁 해지할 수 있다. 예, 그런 조항을 넣을 수 있어요. 그러면 뭐 다른 효도계약서 작성하고 그게 만약에 법적인 뭐 절차로 간다. 시간 엄청 걸리잖아요. 그것보다는 훨씬 이제 시간을 줄일 수 있겠죠. 뭐 그렇게 이제 효도계약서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등기 원인을 신탁으로 해가지고 등기 이전을 자녀한테 해주면 돼요. 자녀들은 수탁자로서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뭐 이러이러한 일을 다 이제 그 부동산 관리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부동산이 그 자녀한테 이제 수탁자가 아닌 소유자로 상속 등기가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 영상에는 증여세가 없고 상속세가 부과되는 근거 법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예.